나는 신빈 김씨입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<laughs>
여러분, 상상해 보세요. 궁궐의 가장 낮은 곳에서 걸레질을 하던 여종이 있었습니다. 그녀에게는 남몰래 사랑하는 남자가 있었죠. 같은 노비 신분의 남자였습니다. 하지만 궁궐에서의 사랑은 금지된 것. 둘의 관계가 발각되는 순간 그녀를 기다리는 건 죽음뿐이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여인은 죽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 반대였죠. 그녀는 조선 최고의 성군, 세종대왕의 여자가 되었습니다. 그것도 가장 많은 자녀를 낳은 가장 사랑받는 후궁으로 말이죠. 도대체 이 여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노비에서 왕의 총애를 받는 후궁으로 그 극적인 인생 역전의 드라마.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